아이씨, 가기 싫은데 왜 자꾸 오라고 지랄이야. 근무실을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, 씨발 진짜. 왜요? 아, 왜 불렀냐고요. 다 들었잖아요. 진짜니까 귀찮게 묻지 마요. 내가 십팔 년 동안 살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요. 어차피 다 똑같다는 거예요. 다들 처음엔 그래. 얘기해봐라, 들어주겠다. 근데 막상 말을 꺼내면 외면하고 도망치길 바빠. 나 책임질 수 있어요? 부모도 담임도 손 뗀 애를? 처음부터 신경 꺼요. 어영부영 잡고 있어봤자 결국 남는 건 나 혼자라고. 처음부터 혼자인 거랑 둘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혼자였던 거랑 뭐가 더 거지 같은 줄 알아요? 착한 선생 코스프레 그만하고 다른 선생들처럼 대해요. 어차피 교생 끝나면 볼 일도 없잖아요.